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카카오뱅크 주님들. 자, 일단 카카오뱅크 하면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1374억이라는 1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럼에 따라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카카오뱅크 대해서 이 목표 주가 27,000원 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23,000원이죠. 자, 그래서 27,000원 원래 보수적입니다, 증권가들은. 왜냐하면은 본인 성과가 달려있기 때문에 달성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측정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1분기 실적에서 차별화된 수익 경쟁력을 입증했다. 그러면서 1분기 말 기준 예수금 잔액은 60조 4천억으로 3개월 만에 5조 4천억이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3개월 전에는 원래 55조였거든요. 근데 5조 4천억 증가해서 60조 4천억으로 이렇게 됐었는데, 자, NH투자증권은 그렇고, 그 다음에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27,000원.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개선을 통한 valuation 정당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뭐 그렇게 좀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 신한투자증권 보시게 되면은요, 이 투자금융 자산 수익 개선과 충당금 감소가 호실적, 좋은 실적을 견인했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순이자 마진이 6베이시스 포인트 축소됐다. 근데 이제 수신은 9.9% 증가한 반면 여신 성장률이 2.5%에 그쳤다라고 해요. 근데 다만 개인 사업자 대출은 고성장세를 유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과 수신분을 채권, MMF 등의 운용재원으로 활용하며 기타 비이자 이익이 큰 폭으로 확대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 금융자산 잔액은 전분기 대비 4조 1천억 증가한 21조 1천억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자, 전통은행들과 달리 자산 건전성 지표도 안정적인 수준에서 관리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전통은행들. 전통은행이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농협, 그 다음에 신한, 그 다음에 국민, 이런 전통은행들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 투자 금융자산 수익성 제고 등을 통해 좋지 않은 것들을 극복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요인들을 반영해가지고 카카오뱅크 2025년도 순이익은 5,200억으로 전년 대비 18%나 늘어날 것이라며 이를 통해 valuation 정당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신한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가 3만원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예대율이 78.6%에서 73.3%로 조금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 분기 실적 기록한 것도 고무적이다. 개인 사업자 대출 시장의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 확보가 이뤄지면 분명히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대신증권 같은 경우. 그래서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목표가 3만원을 좀 얘기를 했는데 3만원 여기잖아요. 자, 저는 3만원 말고 이번 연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요, 충분히 저는 38,000원이라던가 가능합니다. 38,000원, 48,000원. 요렇게 두 가지. 보수적으로는 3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는 48,000원. 전 충분히 올해 안에 가능하다라고 보는 게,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박스가 지금 박스만 지금 2년 한 4개월째죠? 2년 5개월 정도? 박스만 지금 2년 한 6개월 정도 치고 있는데, 요런 박스 돌파하면은 다음 구간이 바로 이제 그 38,000원이라던가 48,000원 요런 라인이란 말이에요. 요 박스 돌파 시 다음 라인이 바로 그냥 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찍었는데 전혀 반영이 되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카카오뱅크가 이렇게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상승을 하거든요. 여기 상승분이 보시면은 69%나 올랐고요. 이때도 보시면은 70% 넘게 올랐어요. 얘네 한번 상승 탄력 붙기 시작하면은 60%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60% 더하면은 여러분들 얼마겠습니까? 35,000원 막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38,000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다만 이 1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가지를 못했잖아요. 그럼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2분기, 많게는 3분기까지 시장에서 좀 어느 정도 확인하는 이 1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 계속해서 이어지느냐, 그러면은 이제 올라갈게, 그런 좀 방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2분기 실적 전까지는 박스가 아마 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충분히 답답하실 거고 지치실 겁니다. 제가 이러한 것들 해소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 여기 날짜 보이실 겁니다. 5월 15일 제가 프롬바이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롬바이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시게 되면은 5월 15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6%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3,805원까지 감에 따라 3,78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5월 16일에는 제가 리드코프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드코프 보시게 되면은 5월 16일 금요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시가 7%로 시작해가지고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상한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거두면서 계좌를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하게 되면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이 SY님이 10시 19분에 입장 요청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리 SY님이 그룹에 승인됨 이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다만 제가 이런 것들을 왜 공개적으로 드리지 않는 거냐면은 감사하게도 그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매수세가 더 많이 몰리겠죠? 아무래도 문자만 하더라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는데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정적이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세요. 근데 제가 공개적으로 하면 매수세가 더 몰릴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수급 꼬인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수급 꼬인다라고 이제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이 예를 들어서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누구 동호회 들어왔나? 이 동호회들 무조건 털고 가야 되겠다. 이런 게 굉장히 좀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수급 꼬이지 않게 하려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